요한계시록 15장 또 하늘이 크고 이상한 다른 인적을 보매 일곱 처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laughs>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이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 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이 술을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다가에 서서 하나님의 검고를 가지고 하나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가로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신 일이 크고 기하시도다 이 만국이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이렇고 참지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죽게 경배하리리다 하더라. 또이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장막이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말고 빛난 세마포옷을 입고 금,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샘물 중에 하나가 세세에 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서 일곱을 그 일곱 천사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인하여 성전에 연기가 참에 차게 되매 일곱 천사 일곱 재앙이 마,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이 들을자가 없더라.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이 진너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악하고 떡한 헌대가 짐승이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한 자들에게 나더라 둘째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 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가 그 대접을 강과 물그원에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풀을, 물을 차지한 천사가 가로되 자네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거룩하시니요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저희가 성도들과 선지자들이 피를 흘렸으므로 저희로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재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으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넷째가 그 대접을 대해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이 태워진지라이 장들을 향하는 권세를 가진 하나님 이름을 회방하며 또 회개하여 영광을 주게 덜리지 도리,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다제 천사가 다섯가그 대접을 짐승의 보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인하여 하늘이 하나님을 회방하고 저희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더라. 또 여섯째가 그 대접을 큰강 유브라데 소듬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이 길이 예비되더라. 또 내가 봄에 개구리 같은 새 도로 영이 영이 입과 짐승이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 영이라 이적을 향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 큰 날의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떠다. 세영이 히브리임으로 아마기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가 그 대접을 공기 가운데 쏟음매 큰성이 성전에서 보자로부터 나서 가로되었다 하니 번개와 음성들과 예성이고 있또큰 지진이 있어 어찌 큰지 사람이 땅에서 오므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성이 세갈로 래 갈라지고 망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성 바벨론이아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디여그의 맹리란 진노의 포도산 잔을 받음에 각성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너 중수가 한 달라트나 되는 큰 우박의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며 사람들이 그 박자를 내어 하나님을 회방하니그 재앙이 심히 크미르라.